예, 안녕하세요. 쭌리의 독서탐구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오늘의 주제는 우정과 배신이라는 주제인데, 먼저 우정은 다정한 친밀감, 유대감이 있고 그 다정함은 또 따스하게 보살펴주는 사람이 있다면 또 그만큼 친밀해지기도 하죠. 그래서 신뢰도를 쌓고, 그리고 유대감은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많으면 좋은 거죠. 근데 그 반대로 배신과 상처, 괴롭힘이 있어요. 말 그대로 배신이죠. 배신받으면서 상실감이 얻어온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, 특히 관계 상실이나 저기 이제 또 물질 상실이 될 수도 있죠. 그리고 고립되는 사람들은 많아요. 지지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. 그만큼. 얼마나 괴롭겠습니까? 저도 처음에는 지지를 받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한순간에 그냥 고립이 돼버렸어요. 싸우지도 못하고 그냥 바보처럼 맞고만 다녀서. 뭐 친구 잘 사귀어야 된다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. 나중에 느껴보는데 이상한 친구들을 좀 사귀다 보니까 그랬던 것이고 고립이 돼버렸습니다. 저도 한순간에. 그래서 외톨이가 됐다 이 말이에요. 그렇게 외톨이가 되면서부터 쭉 그냥 공부만 해왔어요. 물론 일도 한 적 있죠. 1년이란 경험이 있고 단순 작업이지만 그만큼 나름 애를 썼는데 상식이 또 갖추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서 몰상식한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인간관계가 어렵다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우선 내가 주인이 돼야 돼요, 먼저. 나 자신부터 알고 다른 사람을 평가할 수 있어요, 그러면은. 그래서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이라든지 또 관계의 달인이라든지 그리고 또 앞서 방송했던 벤저민 프랭클린 벤저민도 성공한 인물들이죠. 그치만 그렇게 나락에 빠진 적도 있어요. 랜슬롯 경인가? 지원 투자 해주겠다는데 마커스라는 변호사가 악덕 변호사라서 저기 한 것도 있고 고생 좀 했습니다. 벤저민 프랭클린도. 저도 어떻게 고립되고 하다 보니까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없었는데 그렇게 근데 저의 매력을 이제 알려주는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그래서 매력 어필을 어떻게 이렇게 하라. 그리고 호구가 된다는 것도 나쁘지도 않더라고요. 호구 잡혀갖고 언제 한번 친구들에게 호구처럼 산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렇게 산 적이 있는데 근데 그것도 끊어내는 사람이 있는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. 그렇게 자신이 그냥 해피하려고 또 몇 책이란 몇 책은 다 부리고 아무튼 그런 사건도 있었어요. 심지어 지금 저를 어떻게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저 나름대로 독하게 살아남았습니다. 그걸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비록 상처가 많고 아픔이 있더라도 그게 먼저 있어야지 사람이 되니까. 또 어떤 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고달프고 힘들어도 먼저 그래서 똥을 던지면 되겠냐고.
복수는 잘 사는 걸 보여주는 게 진정한 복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방송도 하고 그렇습니다. 잘 견뎌내야 견뎌낼 수 있을 뿐더러 그런 거니까요. 사람이 언제 바뀐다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? 무엇을 할 때가 바뀌어요, 사람은. 그리고 친구가 없으면 사물이 될 수가 있는 게 친구고 그렇습니다. 일에 중독된 사람들은 그만큼 일에 미쳐서 하니까 그런 거랑 다를 것도 없고, 그리고 순간에 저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었던 사람들도 반성을 해야 돼요. 제 아무리 친구가 다 좋다? 라고도 할 수 없으니까. 유대관계는 진짜 가족관계 아닌 이상은 버티기 힘들죠. 그래도 많은 시련을 준 하늘에게도 한때 원망도 했어요. 그치만 그게 다가 아니더라고요. 자기 자신을 먼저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. 그래야 남을 알 수가 있고 하는 거니까. 자기 자신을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자아 정체성이 이런 거니까 찾아보세요. 여러분과 저는 달라요. 똑같을 수도 없고 똑같은 사람이 있다면 그건 피해야 합니다. 그 사람의 배울 점이 없으니까요. 성격도 다를 거예요. 그럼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